권력이라는 게 통치와 지배의 명분이나 정당성을 얻으려면 무엇이 필요한가라고 생각했을 때 민의 동향이 생각보다 정말로 중요하구나라는 걸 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학과 이희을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인데 벌써 일월의 하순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제가 일본에 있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죠. 약간 좀 기쁘기도 하고 하면서 좀 섭섭하기도 하고 약간 그런 마음인데, 야, 기쁜 게 뭐냐면은 물론 이제 제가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것도 있겠지만 정말로 추운 일본의 집에서 더 이상 생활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기쁨, 그런 게 있고, 이제 섭섭한 거로는 이제 그래도 여기 좀 정이 들기도 했고, 교토 같은 경우에는 되게 동네가 일단 관광지를 벗어나면 되게 조용하고 관광지도 이제 조용한 곳들이 있는데 그런 이제 분위기가 엄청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풍기는 그런 도시인 교토를 떠난다는 게 조금 씁쓸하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사실 공부하기 위해서잖아요. 어, 유의미한 결과를 조금씩 얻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춥긴 하지만 그래도 고즈넉하고 되게 분위기가 좋은 이 교토에서 말이죠. 제가 지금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지, 어떤 영감을 받았고 어떤 식으로 논문을 쓰려고 하는지 뒤에서 서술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일월달 한겨울 교토에서의 제 생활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확실히 맛있어요. 음. 오므라이스와 비프카레 조합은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이 얼마나 추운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김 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입고 있어서 그나마 이게 버틸만 한 거지, 이게 저녁 되면은 장난 없습니다, 진짜. 저게 유일한 히터거든요. 이제 히, 유일한 히터를 틀어도 위에 공기만 따뜻해지고 여기 아래 공기는 전혀 따뜻해지지 않습니다. 여기 아래 공기는 전혀 따뜻해지지 않아요. 겁나 춥습니다. 그래서 네, 이게 지금 이번에 일월 달에 받은 청구서 요금입니다. 이게 전기 요금이 오천구십 엔 나왔고 가스 요금이 삼천이백 엔 정도 나왔네요.
근데 이렇게 쓰고 사실 그렇게 막 풍족하게 쓴 것도 아니고 되게 아껴서 썼는데도, 이제 특히 전기는 진짜 좀 아껴 쓴다고 아껴 썼는데도 이렇게 나왔고, 가스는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아무리 따뜻한 물로 샤워를 매, 매일매일 한다곤 하지만 설거지를 따뜻한 물로 해서 그런가? 예, 드디어 이걸 샀습니다. 와, 이거 한 이천 엔 줬는데, 아, 이거 살라고 진짜 한 그 중고샵 거기를 한 네 번을 간 것 같아요. 네 번 만에 그 주인분 만나가지고 겨우, 겨우겨우 샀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데 와, 생각보다 개 따뜻해요 이게. 네, 흔한 해외 연수생의 방 안입니다. 예, 뭐 설거지, 아 맞다, 설거지 해야 된다. 그냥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저기에 이제 그 빨래하는 이렇게 세탁기랑 그 저거 저거 빨래 건조대 있고, 여기도 뭐 그런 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침대도 있고, 예, 여기 지금 바닥이 개 차갑거든요. 이 진짜 겁나 차가워가지고 한기가 막 올라오는데, 저는 보통 공부를 할 때 여기 앉고 이제 얼마 전에 산 이거를 놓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는 은각사 가는 길입니다. 구월 달에 갔었던 금각사랑은 또 다른 곳인데 또 철학의 길이라고 또 적혀 있죠. 그 대학교 주변에 이런 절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유명한 절들이. 일단 그래서 철학의 길을 통해서 한번 쭉 은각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아마 이제 봄에 오면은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이게 다 벚꽃인 것 같거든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겁나 이쁜 길인데 지금 겨울이라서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좀 뭐 약간 우수에 젖은 그런 감상으로다가 길을 걸으면서 뭐 사색할 수 있는 뭐 그런 분위기가 마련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여기가 이제 은각사 가는 길 초입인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죠. 이 철학의 길 설명입니다. 어, 여기 또 한국어 설명도 있네요. 호호. 또 여기 은각사는 금각사에 비해서 사람들이 많이 오지는 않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되게 조용하고 또 규모도 좀 소규모인데 그런 만큼 되게 고즈넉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본격적으로 은각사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여기 뭐 간식거리 파는 데도 있고 약간 느낌이 어떻냐면은 그 불국사 올라가는 길 같아요. 음, 뭐 어떻게 보면 또 약간 북촌 느낌도 살짝 나고, 네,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은각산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표가 이렇게 있고요. 네, 금각사랑 다르게 규모가 되게 오밀조밀합니다. 그 금각사랑은 또 다른 좀 재미, 좀 재밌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네, 금각사랑 다르게 그 되게 빠르게 이제 이런 은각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그 은각입니다. 은각. 어, 소박한데 좀 뭐랄까 좀 더 약간 옛스러운 분위기가 더 잘 나는 것 같습니다. 금각사랑 또 다르게 좀 오밀조밀하면서 이제 디테일한 그런 정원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마도 여-, 이렇게가 은각사의 약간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확실히 뭐랄까 정원이랑 그 누각이 되게 잘 어우러진, 조밀조, 오밀조밀하게 잘 어우러진 또 금각사랑 다른 그런 매력을 가진 절인 것 같습니다.
어느 나라나 비슷해, 이런 거 보면. 그지?
지금 보이는 저기 저 샘이, 저 샘에서 나오는 물이 옛날에 뭐 의정공이라는 사람이 차를 달여 마실 때 썼던 그 물이라고 하네요. 무로마치 막부의 아시카가의 쇼군이 중에 한 명이 의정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식 명칭은 지소사, 지쇼시라고 불리는 이 은각사는 어, 생각보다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규모가 크지 않은 만큼 되게 오밀조밀하게 예, 관람을 할 수 있고 또 짙은 그 자연의 느낌이랄까 그런 걸 좀 더 느낄 수 있는 금각사보다 그런 게 좀 더 강했던 절인 것 같습니다. 좀 관람 더 하다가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あ、にがつにじゅうがにじゅうにち、あ、にじゅうごにちの、あ、午後よじです。あ、はいはい。はい、了解します。야밤에 공부하면서 아, 와, 개 시원한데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제 교토에서의 겨울 생활을 이렇게 좀 보여드렸었는데, 이러면서 이제 공부를 또 이제 집에서도 하고, 이 방에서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거는 계속해서 공산주의 운동과 관련된 건데, 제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권력이잖아요. 권력 획득을 위한 이제 정치 활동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무대가 그리고 그 시기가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삼십 년대까지의 이제 일제시기 한반도라는 거죠. 통치 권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선 총독부, 이제 더 연장으로 봐서는 일본 제국이고, 이 통치 권력을 이제 부정하고 일본 제국의 통치 권력을 근본으로부터 변혁시킴으로써 독립적인 이제 통치 권력을 이제 구축하려는 그런 움직임으로서의 이제 공산주의 운동을 이제 보려고 하는데, 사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거는 위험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어, 어느 정도 이제 모델을, 모델을 구축해 놓고 이제 그 모델에 맞도록 이제 사료 분석을 해가지고 결과를 미리 낸 상태에서 역사적 사실을 끼워 맞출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점을 지금 인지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각별히 주의 중이고, 제가 구축한 모델이 과연 맞는가라는 이제 검증 과정을 지금 좀 거치려고 하는데, 그거를 하려면은 아무래도 이제 공산주의 운동가들의 이제 정치 전략과 권력에 관한 인식, 그리고 어떤 식의 국가 모델을 만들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있는지 없는지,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를 사료와 그 기존의 연구 성과들을 통해서 좀 검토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공산주의 운동가뿐만 아니라 조선 총독부 그리고 일본 제국의 통치 권력 인식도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결국에 공산주의 세력이 그리고 공산주의 운동가들이 왜 공산주의 운동을 하려고 했는가를 좀 간단하게 따지고 들어가자면은, 결국에는 조선 총독부나 이제 일본 제국의 그런 통치, 지배, 지배와 통치가 싫어서죠. 그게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치들이 가진 권력을 이제 무너뜨리고 자신들이 권력을 쥐려고 하는 그런 식으로 생각이 되죠. 그 성격을 좀 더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은 조선 총독부 그리고 일본 제국의 통치 권력은 무엇이었나, 그리고 그게 어떤 식으로 투사가 되었는가, 그들의 의도는 뭐고, 무엇이고 그들의 실제는 무엇인가, 약간 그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하고 서로 이제 대조를 해본다면은 되게 재밌는 연구 결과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선공산당이라든가 공산주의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일본 제국이랑 조선 총독부의 그 권력을 제국주의의 통치 권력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 생각에 기반이 되는 게 이제 마르크스 레닌주의고 이제 민족혁명운동론이라는 건데, 그렇다면은 실제로 조선 총독부의 통치 권력 형태는 어떤 거였고 무엇을 의도한 거였고 그게 어떤 식으로 투사가 되고 그쪽에서 생각하는 공산주의 인식은 무엇인가, 그 인식을 통해서 이제 뭔가 반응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그, 그 반응들이 어떤 형태로 나오게 되는가, 그리고 그 반응들은 무엇을 또 위해서 그런 반응들이 나오게 되는가, 약간 그런 것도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한반도를 통치할 수 있는 그 권력을 놓고 조선 총독부와 일본 제국이 이미 가지고 있는 형태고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고 뭐, 무엇을 위해서 그것을 활용하는가, 조선공산당이라든가 공산주의 세력은 그거에 대응해서 왜 그걸 반대를 하고 어떤 식의 통치 권력을 원하는가, 그리고 그걸 위해서 어떤 전략을 펼치는가 또 살펴본 다음에 그 둘의 이제 상호과정, 상호작용 과정, 이제 갈등 대립 과정이죠. 그 속에서 그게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그거를 좀 규명을 좀 하고 싶어요. 제 연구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축은 공산주의 운동이지만 그 공산주의 운동이 어떤 식으로 통치 권력을 탈취하려고 했고, 그게 어떤 반응을 받았고, 그 반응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공산주의 운동이 변화해갖고 그 공산주의 운동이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의 조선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그게 아마 제 박사 논문의 내러티브의 가장 큰 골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서 제가 드는 생각이, 아, 결국에는 이 통치 권력이라는 게 통치와 지배의 명분이나 정당성을 얻으려면 무엇이 필요한가라고 생각했을 때, 결국에는 정치 참여가 능동적이지 않은 층, 뭐 쉽게 말해서 민층이라고 보면 되겠죠. 민의 동향이 생각보다 정말로 중요하구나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지금 어느 나라의 정치를 봐도 그런 것 같고, 특히 이제 대한민국의 현재 정치 상황을 보더라도 그게 좀 느껴지긴 하는데, 거기서 또 이제 제가 재밌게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러면은 조선 총독부라든가 조선공산당 아니면 공산주의 세력은 그 민을 어떤 식으로 포섭을 하려고 했는가, 그리고 그게 어떤 효과를 가져왔는가, 그리고 그게 잘 먹혔는가, 이런 것도 살펴보면 이제 현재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좀 영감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결국엔 또 민주주의에 관한 생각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겠죠. 지금 약간 그런 식으로 방향이 잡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박사 논문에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씩 꺼-, 조금 꺼내드렸는데, 이건 확정된 것도 아니고 바뀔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너무 큰 범위다 보니까 좁힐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위해서라도 되게 많은 공부를 할 필요가 있겠다. 넓게 많은 공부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월 이십팔일까지 여기에 있는데, 제가 아마 이월 이십오일에 이 방을 비우고 삼 일간 호텔에서 머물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긴 하지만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학과 이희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